맞기만 하면 지방 분해 정말 효과 있는지 함께 파헤쳐 보실게요. 안녕하세요. 가정의학과 전문의 김현옥입니다. 최근 영국에서 삼십 분 만에 돼지고기의 지방을 분해하는 주사가 화제죠. 레몬 주사라고 불리는 이 샛노란 주사가 지방을 흐물흐물하게 만들어서 영국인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 소식이 특히 지방 흡입 또는 다이어트에 관심이 많은 우리들에게도 궁금증을 키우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얼굴뿐만 아니라 허벅지, 종아리, 팔뚝 등 몸 부위에도 지방분해 주사를 이용을 하는데요. 하지만 지방분해 주사를 맞기 전에 주의해야 할 점은 지방분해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 스테로이드 성분을 포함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 부작용을 막기 위해서는 성분이 나와 맞는지 또 함량이 높지는 않은지 등 이 나의 몸, 특히 이 지방량에 따른 사전 체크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 지방분해 주사는 다이어트와 운동을 통해서도 이 지방이 매우 더디게 빠지거나 피하에 이 셀룰라이트가 형성이 돼서 지방 감량이 거의 이루어지지 않는 부위에 약물 또는 가스를 주입해서 셀룰라이트를 녹이고 지방 조직의 수축과 림프구의 순환을 유도해서 해당 부위의 지방 감량을 촉진시키는 주사법인데요. 주로 다이어트 주사, 윤곽주사, 조각주사, 광대주사, 코조각주사, 비만주사 등으로 이 많은 병원에서 불리고 있습니다. 지방이 잘 안 빠지는 부위에 놓는 주사다 보니 뱃살, 허벅지, 광대, 이중턱, 광배 등의 부위에 이 미용 목적으로 맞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다만 약효에 대해서는 개인차가 있는 편이죠. 그런데 지방을 분해한다는 레몬 주사가 어떻게 영국인들의 사랑을 받게 된 걸까요? 이 주사는 지방 세포막을 파괴해서 지방을 분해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 이십 분 만에 분해된 지방이 혈류를 통해서 배출이 되면서 이 통증이 적고 시술 후에 바로 일상생활이 가능하다는 게 장점이라고 홍보를 했습니다. 하지만 단 육 개월 만에 오직 영국의 유통 상황만으로 이 화제를 모은 레몬 주사를 과연 믿어도 되는 걸까요? 레몬 보틀 태그가 붙은 이 지방분해 동영상은 이 에스엔에스 상에서 육 개월 만에 무려 팔천백오십만 건이 조회가 됐고, 영국 구글 데이터 분석 결과 올해 구월 검색어 레몬 보틀은 지방 흡입수를 넘어서기까지 했다는데요.
So we're about to show you how effective the lemon bottle treatment actually is. So here you can see we've got a piece of meat with lots of fat around the sides, and our practitioner is literally injecting the lemon bottle treatment into the fatty areas. Right next to it, we're about to place a fresh piece of meat which hasn't been injected or touched, and only in under
지난해에는 이 검색량이 영이었다가 단시간에 갑자기 폭발적으로 증가한 것에 모두가 궁금증을 갖기 시작하자 이 제품을 사용하고 부작용을 호소하는 사람들이 늘어났다고 합니다. 그러자 영국 미디어 가디언지에서 안정성의 우려를 표하는 보도를 내면서 사용 중단을 권고했다고 하는데요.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 이 바이럴 마케팅에 대성공한 레몬 보틀이 우리나라에서는 유통되지도 또 알려지지도 않은 한국 회사 제품이라는 겁니다. 레몬 보틀은 시드 메디코스라는 회사의 제품으로 효과도 안정성도 확인되지 않은 화장품입니다. 이 홈페이지에서는 대문짝만하게 The Brand Owner of Korean 이라고 소개를 하고 있어서 모든 이들의 궁금증과 의심을 한몸에 받고 있는 중이죠. 지방분해라는 소재는 시간이 지나도 핫한 이슈인데요. 그만큼 주위 누구나가 다 이 다이어트에 대한 관심을 많이 갖고 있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지방분해 주사, 지방흡입술, 다이어트 한약 등등 이 손쉽게 지방을 분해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끊임없이 연구를 하고 나타나고 있지만 아직까지 부작용 없는 방법은 존재하지 않는데요. 하다못해서 운동으로 살을 빼도 과도한 운동은 횡문근 융해증을 일으키거나 염좌, 골절 등의 단점이 있는데 약도 여러 번의 임상실험을 거치더라도 개인의 몸 상태에 따라서 반응하는 상황도 다양한 거죠. 실제로 영국에서는 레몬 보틀이 안정성이 확인되지 않았을 뿐더러 시술 방법도 불법이라고 경고를 했는데요. 시드 메디코스 인스타그램 등 소셜미디어에서는 이 제품의 사용법을 자세하게 동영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안전함을 입증하는 그들만의 방법으로 홍보하는 것 같은데요. 지방을 분해하고 싶은 곳에 이 격자를 그리고 그 간격에 맞춰서 이 구역마다 노란색 물질을 주사로 피하 지방에 주입하는 방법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제품은 의약품이 아닌 화장품이기 때문에 그 기능에 대해서는 시술을 결정하고 받는 분께서 한 번 더 신중하게 고민을 해봐야 하는 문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제가 짚어드린 내용으로도 한 번 더 지방분해 주사에 대해서 신중하게 생각해 볼 시간이 되셨다고 생각을 해요. 이십사 시간 내에 이 지방분해 결과가 나타나는 빠르고 통증 없는 치료법으로 레몬 주사의 유통과 효능을 기대하기에는 오랜 시간이 더 필요해 보입니다. 단지 뭐 단시간에 반짝하는 변화이거나 또는 이 단시간에 원래 상태에 되거나 또는 이 더한 체중 증가를 불러일으킬 것 같은데요. 여러분도 제 생각과 자료를 정리한 내용 함께 고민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시고요. 이 밖에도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꼼꼼하게 살펴보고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김현옥이었습니다. 오늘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